아, 얘 다리가 왜 자꾸 여기. 오!
뭐야?
나왔어야 되는 건데.
뭐야?
저러다가 또 뒤로 가면 꽝인데.
아니야, 앞에 잡으면 돼. 홍고추!
왜 이래?
에? 완전 바보잖아.
아, 다 줬었는데. 아, 되겠네.
홍고추.
어. 브로콜리 뽑아주면 안 돼요?
뽑고 싶다고 다 뽑힙니까?
오! 오!
뽑았네. 그렇게 말하기엔 뽑아버렸네.
오!
당황스럽습니다.
와, 브로콜리 진짜 뽑았어. 와, 이뻐. 어, 옥수수 이쁘네. 야, 얘 배추랑 세트네.
맞아요.
어. 배추를 뽑았으면 세 개 세트 사진 놓고 찍는데.
배추 있는데?
집에 가서 찍, 찍어야겠다. 어, 이뻐, 은근히.
하트 파.
오!
아, 하트파 뒤로 가고 하트파 하나 저기 또 있는데. 저 밑에 옆에 또 있어, 옆에. 걔도 하트예요?
응. 던져! 됐어. 하트야, 하트.
하트 확실해요?
어, 하트예요. 하트 파지?
아, 하트가 확실하군요. 뽑았는데 내려오질 못해. 왜 이래? 이런 게 어딨어? 오! 엄마! 엄마 천 원만요. 두 개 잡았는데 두 개 다 안 떨어지고 이렇게 돼. 뭐야 이게? 진짜 기분 나쁜 게임이네 나. 가자. 아, 이건 아니지. 아, 이건 아니지 인간적으로.
엄마, 이건 아니지. 일로 와봐, 엄마. 이건 아니지. 두 개나 잡았는데 세 개가 엮여 있어. 아니, 세 개가 연결돼 있나 봐.
아이고. 그럼 밑으로 들어가진 않아?
안 들어가. 해봤어. 이런 게 다 있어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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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아, 다행이네.
와, 진짜 힘들었다, 이거. 그래도 한 이천 원인가? 삼천 원 썼어. 세 개가 연결됐었나 봐.
하나 있는 거보다 세 개 있는 게 낫다.
세 개가 연결돼서 나오기가 힘들었어. 아, 연결을 시켜 놓으셨네.
뭐야? 도토리야? 밤이야.
고구마요.
고구마?
군고구마요.
<laughs> 고구마야 있어.
세 개를 연결해놨어. 뽑기 힘들게. 너무해. 아, 너무 귀여워, 근데.
저쪽엔 너무 멀고.
아, 저거 세 개나 달려있나봐.
맞아. 오, 잡기는 잡았다. 오! 우와! 한 번에 뽑았어. 야, 이뻐. <laughs>
이게 안 된다고요? 근데 나는 이 사, 나는 이, 얘, 얘 수박을 뽑고 싶은 건데? 괜히 뽑았었는데?
그 안으로 들어. 아이고, 수박은 날리고.
천 원 더 넣어야겠는데.
<laughs> 먼저 밀어주세요. 밀어요. 수박 잡아요.
이. 빨리 잡아야 돼요.
어?
뭐 한 겁니까?
내가 끌고 가고 싶다 끌고 가지는 게 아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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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해요. 그냥 밀어요. 그리고, 그리고선 잡아버려요. 이, 일.
어?
아이고, 갔어요.
어? 어?
끌고, 아이고. 바나나 수박 놔두면 이쁘기는 할 거예요. 그렇죠. 이왕이면 수박 하나 더 뽑으세요. 됐어요. 아, 완전 귀여워.
응? 찍을 수가 없네.
아, 완전 귀여워.
계속 데려가.
앞으로만 끌고 간다면 한 번 더 할 요양이 있습니다.
어, 그러니까.
어?
이번에도 두 번째 거에서 잡으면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. 과연. 아니, 세 번째 걸로 가자.
너무 긴장인데?
아, 두 번째 거에 가야 되지 않을까? 아까 방금 한 것처럼 엄마가?
어, 저게 왜 저렇게 됐어?
앞으로 놔줘. 앞으로 놔줘.
오!
이천 원.
이천 원에 끝내는군요, 이건.
역시 두 번째 거에 넣는 게. 오. 만족하네. 토마토 캣. 끌고 와야 되는데.
빨간 거 끌고 안 가고 초록 거? 어?
에?
오?
아, 그 꼬리 때문에 그런가 보다.
뒤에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, 그럼? 앞쪽?
아, 꼬리 때문인가 본데. 그래도 또 절로 굴러갈 것 같은데.
에헤.
아이, 역시 뒤에잖아. 엄마 말을 왜 들어갖고.
미안하네요. 그럴 수도 있지. 그러고 와서 차라리 저 대파 위로 올리면.
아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꼬리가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.
아까처럼 들어야 돼, 들어. 아, 앞쪽이 됐네. 호박, 호박. 아! 저쪽으로 돼야 되는데. 아, 얼굴이 있구나.
어.
귀엽네. 가져갈 것 같은데. 그렇지. 야, 이거 빨간 것까지 뽑으면 세트겠네. <laughs>
고추를 가져간다. 아, 나 오늘 초록 색깔 옷 입었는데? 꼈어. 어, 얘는 우는 애가 아니야. 엄청 큰데? 아, 이렇게 누르지도 못해요, 잘. 겨우 하나를. 근데 이 칼 너무 귀여워. 아까 뽑은 고추랑 너무 잘 어울려. 저 칼.